CTS 뉴스가 오늘부터 3일 동안 선교를 주제로 기획 보도를 전해드립니다. 그 첫 시간으로 복음이 전해지고 있는 비즈니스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으로 세계 10대 기업 안에 든 애터미 이야기인데요. 비즈니스를 통해 복음을 전하고자 국내외에서 매년 100회가 넘는 복음 사경회를 열고 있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김덕원 기자가 직접 다녀왔습니다.
일본 도쿄 인근에 위치한 한 호텔 세미나룸입니다.
국내 한 기업의 비즈니스 선교 현장인 지금 이곳에서는 기업이 가진 기독교적인 가치와 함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인 애터미가 일본 현지에서 마련한 복음 사경회에는 전날 사업 설명회에 참여했던 일본 현지인들이 참석했습니다. 희망하는 사람에 한해 참석하는 자리지만 약 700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전날 사업 설명회에 참석한 인원의 절반에 가까운 인원입니다.
애터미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그러한 가치 중에 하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저희가 항상 이렇게 사업 설명회를 하고 나면 그 복음 사경에 초대를 해서 자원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복음을 듣게 하고 있습니다.
애터미 복음 사경회의 가장 큰 목적은 불신자들에게 복음을 듣게 하는 것입니다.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을 추구하는 애터미는 사람과 사람의 만남을 통해 한 생명이라도 그리스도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는 것이 가장 큰 목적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이분들에게 복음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들을 설명하고 또 성경에서 어떻게 우리에게 구원을 제시하고 있는지를 설명하는 그 복음 사역가 가장 중요한 사역입니다.
애터미는 국내는 물론 미국과 대만, 캐나다, 싱가폴, 말레이시아, 탄자니아 등 전 세계 26개 나라의 현지 법인을 두고 1,500만 명의 회원을 가진 국내 토종 글로벌 네트워크 마케팅 기업입니다. 사업 설명회와 함께 매년 약 130회가량 열리는 복음사경회는 각 나라별 애터미 현지 법인을 통해 마련됩니다. 2016년부터 진행해온 애터미의 복음사경회를 통해 지금까지 약 23만여 명이 온오프라인으로 참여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했습니다. 또 유튜브 등 SNS를 통해 기업 애터미가 가진 기독교적 가치와 또 복음의 메시지를 접한 인원을 모두 포함한다면 비즈니스를 동기로 복음을 듣게 될 사람은 앞으로도 무궁무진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やっぱりこの聖書の勉強会っていうのをなんでここまで強くされるのかっていうのに興味があって、実は初めて参加させていただきました。
모르는 일이 되게 많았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돌아가가지고 좀 더 공부하고 해서 복음에 대해서는 좀 더 자기가 알아봐야 되겠다고.
すごく感動しました。なぜならば、日本にこんだけ集まる福音のリバイバルミーティングはあまりない、最近ないから、すごく神様の臨在を感じました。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기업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애터미를 세계가 주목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연매출 2조 원 이상을 달성하는 성공한 비즈니스 기업이라는 점뿐만이 아닙니다. 나눔과 섬김 문화 확산에 앞장서는 기업의 이미지와 한국에서 가장 존경받는 CEO로서의 리더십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또 전 세계 기업 가운데 국내 기업으로서는 유일하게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 선정되는 등 애터미가 가진 기독교적 가치 경영이 전 세계 비즈니스 시장에 도전이 되고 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의 대상으로 궁극의 목적으로 보시기 때문에 사람이 사람을 볼 때 궁극의 목적으로 봐야 되지 절대 물질을 위한 수단으로 보면 안 된다. 애터미가 수단이 되고 우리 고객들이 이제 목적이 되는, 성경적으로 얘기하면은 애터미가 축복의 통로가 됐으면 좋겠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복음 전파를 핵심 가치로 지속 가능한 기독교 선교 플랫폼 구축의 비전을 품고 있는 믿음의 기업. 선교를 최우선으로 추구하는 국내 한 기업의 비즈니스가 전 세계로 복음이 뻗어나가는 구원의 통로가 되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덕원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CTS 선교기획 두 번째 시간입니다. 앞 시간 국내 한 기업의 비즈니스 선교가 이루어지고 있는 현장을 보도해드렸는데요. 세계 복음화를 위한 21세기 선교 전략으로 비즈니스 선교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사명과 함께 이를 위한 다양한 노력과 또 신학적 연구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BAM이라고 하죠. 이 비즈니스 선교가 주목받는 이유와 그 의미에 대해서 취재했습니다. 김덕원 기자입니다.
전 세계 인구의 75%는 개발도상국에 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상당 부분이 14, 10창 지역으로 미전도 종족입니다. 복음이 들어가지 못하고 있는 많은 지역에도 불구하고 선교 자원이 이미 기독교화한 국가로 집중되고 있는 현실이 해결해야 할 미래 선교의 과제로 드러나면서 비즈니스 선교가 그 대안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목사의 신분으로 갈 수 없는 지역에 평신도들이 비즈니스의 이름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세계 선교의 추세는 선교사 중심이 아니고 현지인, 내부인 중심으로 움직여지는 거기 때문에 비즈니스는 결국은 현지 내부인을 놓고 비즈니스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들을 들어서 비즈니스하고 복음을 알게 한다고 하는 의미에서 BAM이라고 하는 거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21세기 세계 복음화를 위해 비즈니스 선교가 주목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이슬람 등 타종교권 국가나 공산권 국가를 대상으로 선교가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동안은 선교사의 신분으로는 입국이 제한됐던 나라였음에도 불구하고 비즈니스를 이유로 입국하는 선교사들이 늘고 있는 이유입니다. 또 자비량 선교의 모델이 될 수 있다는 점도 비즈니스 선교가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기업의 이윤을 현지 선교를 위한 재원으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류와 함께 경제강국으로서의 대한민국의 이미지도 비즈니스 선교가 주목받는 이유입니다. 대부분의 미전도 종족이 모여있는 지역은 저개발 국가인 만큼 한국의 비즈니스 모델이 일자리 창출 등 현지 경제 개발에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독교적 세계관을 비롯해 문화와 가치를 현지인들과의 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낼 수 있다는 점도 비즈니스 선교가 가진 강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비즈니스 선교의 가장 좋은 장점은 제자화의 가장 좋은 틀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인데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현장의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어떻게 보면 아, 예수 믿는다라는 것은 이런 것이구나라는 걸 실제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탁월한 길이 비즈니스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이윤을 기독교적 가치와 목적으로 사용하는 것도 비즈니스 선교의 한 부분입니다. 실제로 소외되고 어려운 이웃을 위한 나눔과 섬김의 모습이 많은 기업의 도전이 되고 있으며 기독교 문화와 가치 확산에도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기독교 기업의 활동은 선교 현지 교회와 기독교 단체들의 사역에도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크리스찬 기업가들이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고 물질을 이렇게 사회를 위해서 내놓는다고 하면은 거기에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 거기에 예수님의 제자로서 삶을 실천하기 위해서 한다는 말들이 나온다고 하면은 저는 이게 바로 복음이고 이게 바로 선교다.
물질적 풍요와 함께 사회 경제적 양극화가 심화하고 있는 세계 정세 속에서 부의 창출을 추구하는 비즈니스를 활용한 선교 전략이 또 하나의 선교 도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덕원입니다.
CTS 선교기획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국내 한 기업의 비즈니스 선교 사역과 활동, 그리고 BAM 선교의 가치와 의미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애터미를 믿음의 기업으로 이끌어가고 있는 CEO 박한길 회장을 만나 기독교 기업인으로서 철학과 비전을 들어봤습니다. 김덕원 기자입니다.
난 죽을 목숨인데 죽기 전에 복음 전하려고 저 전하다가 만들어진 회사인데 복음을 전하지 말으라고? 나 회사 문 닫는다. 단호하게 얘기합니다.
기업인으로서, 하지만 그리스도의 복음이 무엇보다 우선인 사람, 박한길 회장은 하나님의 일에는 목숨을 걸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에게 복음 전파는 그리스도의 자녀로서 당연한 사명입니다. 치열한 비즈니스 현장에서 늘 성경을 이야기하는 최고 경영자로 박 회장에게 비즈니스는 복음을 전하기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미션을 위해서 비즈니스가 수단으로 사용이 된다는 겁니다. 저는 정확하게 그렇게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자유를 얻었지만은 그렇지만 정말 우리가 종처럼 일하는 것이 저는 그게 크리스찬의 갈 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떻게든 복음을 전해야 된다.
연매출 2조 원이 넘는 기업으로, 그리고 자랑스러운 CEO상과 일하기 좋은 기업으로서의 영예 등 애터미의 이러한 영광 속에는 성경이 토대가 된 기업 경영이 있었습니다. 복음을 최우선 가치로 사람을 소중히 여긴 성경적 가치가 지금의 애터미를 이룬 원동력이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꼭 목회자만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사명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제품을 팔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성경 얘기를 하고.
박 회장의 어린 시절 꿈은 장사꾼이었습니다. 한때 목회자를 꿈꾸기도 했던 박한길 회장. 하지만 사업 실패로 인한 경제적 어려움과 고통, 그리고 간경화와 당뇨로 건강까지 잃은 가운데 시한부 선고까지 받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과의 본격적인 만남은 이때부터였습니다. 박 회장에게 고난은 포기와 좌절의 시간이 아닌 하나님께 한 발 더 다가설 수 있는 기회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또 이 시절 경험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면 무엇이든 할 수 있다는 배짱이 생겼다고 고백합니다.
하다가 망하겠습니다. 할 수 없죠. 원래 셋방이었고 거기서 거지처럼 출발했던 사람인데, 그리고 그때 다 죽었었는데 그동안 산 것만 해도 천만 다행인데 다 망해도 셋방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거기 가면 돼요. 가봐야 뭐 그때 하나님 더 묵상할 시간 많았던, 더 빛 가운데 있었던 시간, 그쪽으로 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용감하게 가자.
박한길 회장에게는 꿈이 있습니다. 그동안 해온 하나님의 일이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죽는 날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 회장은 무엇보다 미래 세대인 다음 세대에 관심이 많습니다. 학교를 만들고 다음 세대들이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동역자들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건 없는 나눔과 섬김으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마땅한 삶을 실천해오고 있습니다.
뭐 크리스찬이면은 당연히 이거는 해야 된다고 보는 겁니다. 저는 나름대로 좀 원칙을 정해놓은 게 있어요. 그러니까 돈 벌고 부자 된 다음에 그때 나누자. 이게 이렇게 하면은 평생 못 나눌 수가 있다. 내가 어려울 때 더 어려운 사람을 돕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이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지금 당장에 시작을 해야 된다. 예. 그리고 세 번째는 가까운 데서부터 먼 데로 도와나가야 된다.
사람이 많이 모이는 사업이어서 전도하기가 더 좋다고 말하는 박한길 회장. 박 회장은 신앙으로 일군 기업 애터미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도구로서 앞으로도 꾸준히 사용될 수 있도록 한국교회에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덕원입니다.